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슈펜 스니커즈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저는 캐주얼한 옷에 잘 어울릴 만한 스니커즈를 찾고 있다가 슈펜 스니커즈를 고르게 되었는데요. 제가 구매한 상품은 오솔라이트 유니레더 스니커즈로 다양한 색상의 키높이 버전까지 있어서 각자 취향에 맞게 잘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캐주얼한 옷에 다양하게 잘 어울리는 스니커즈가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이 오솔라이트 유니레더 스니커즈가 디자인부터 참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슬림한 쉐입과 트렌디한 컬러 라인까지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이 디자인 상품은 남성 라인 아홉 컬러, 여성 라인 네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커플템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컬러 라인 중에는 흰색 바탕에 회색과 네이비 포인트가 있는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여성 사이즈는 없어서 그냥 무난한 흰색 계열로 구매하였어요. 밑바닥은 고무 소재로 되어 있는데 무척 가벼운 편이에요. 딱딱하다던가 그렇지 않고 착화감 좋아요. 재질은 부드러운 느낌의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장시간 동안에 착용해도 발의 피로감이 적은 편이에요. 사계절 내내 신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남성 라인으로 나온 컬러 중에는 크림이나 네이비, 블랙 등 색상 추천드려요. 여성 라인으로 나온 컬러 중에는 제가 구매한 베이지색 말고도 민트나 그레이 컬러도 은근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시킨 사이즈에 딱 맞게 제작되었고 시킨 사이즈와 다른 감이 있다거나 그런 점은 전혀 없었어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슈펜 공식몰에서 구매하였는데 구매 시에 쿠폰이나 혜택 정보도 눈여겨 살펴보시며 알뜰 쇼핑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키높이 버전도 일반 키높이 신발과 달리 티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키높이 연출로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기존 키높이신발 신었을 때 복숭아뼈 위치가 부자연스럽게 연출되는 점을 보완하였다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슈펜 스니커즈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